안녕하세요. 법률 문제로 고민에 빠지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도와드리는 소송가이드입니다. 보이스피싱임을 인지하지 못하고 단순 아르바이트로 오해하고 현금을 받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 주었다면 형사처벌을 받을까요? 실제 많은 사람들은 보이스피싱에 속아서 단순 가담한 경우에는 잡히더라도 형사처벌을 받지 않거나 또는 형사처벌을 받더라도 무혐의나 집행유예 등 형량이 가벼울 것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결론부터 말하면 설령 속아서 보이스피싱 전달 인출책에 연루되었다 할지라도 실형이 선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인 구직 사이트에서 단기 아르바이트 자리라도 구하려던 A씨. 돈을 쉽게 벌 수 있다는 구인 광고를 보고 체크카드를 전달받아 현금을 인출한 후 지정 계좌에 입금하는 방법으로 일당 10만 원을 지급받는 고액 알바를 했다가 전자금융거래법 위반 혐의로 기소되어 징역 1년 6월의 형량을 선고받았습니다. 비단 A씨 사례뿐만이 아닙니다. 생활비가 없어 아르바이트를 찾던 B씨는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돈을 전달해주면 수고비를 주겠다는 제안을 받은 후 보이스피싱에 속은 피해자 3명으로부터 현금을 전달받아 보이스피싱 조직에 돈을 건넸다가 징역 3년의 형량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런 사례처럼 보이스피싱 피해 자금을 전달한 보이스피싱 전달 인출책이라도 보이스피싱 사기의 공동정범으로 분류 실형의 대상이 되는 게 사실입니다. 보이스피싱 조직원 상책에게 돈을 건네는 행위만으로도 전자금융거래법 위반으로 법에 저촉되기 때문입니다. 보이스피싱 사기는 단순 가담한 전달 인출책이라도 가담 정황에 관계없이 통상 5년 이상의 징역형을 구형하는 것이 보편적입니다. 아무리 그 사실을 몰랐다 해도 미필적 고의가 성립하기 때문에 몰랐다는 변명은 통하지 않으며 단순 가담자라도 수사기관은 최소한 사기 방조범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억울하게 보이스피싱에 단순 전달 인출책으로 연루되었을 때 구제받을 수 있는 방법은 아예 없는 것일까요? 그건 아닙니다. 보이스피싱 사기는 범죄에 가담한 행위의 고의성이 있었냐 없었냐가 범죄 성립의 중요한 쟁점 사항이 됩니다. 때문에 보이스피싱 범죄인 줄 모르고 가담했다는 점, 그리고 설령 보이스피싱 범죄에 가담한 혐의가 있다 해도 사기 등의 고의성을 가지고 한 행위가 아니라는 점을 객관적으로 입증할 수 있다면 형사처벌을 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보이스피싱은 어떻게 가담했는지 여부도 중요합니다. 최근 단순 인출책 또는 전달책으로 가담한 유형을 보면 대출이나 아르바이트를 가장해서 단순 가담을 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이때 기간이 길어지면 보이스피싱 범죄 사실을 모를 수 없다고 수사기관은 판단한다는 점입니다. 이에 이상하다는 등의 의심을 이미 하고 시작한 정황이 없었다는 점을 명확히 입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더불어 보이스피싱은 고액 알바 또는 대포통장으로 인해 보이스피싱 범죄에 연루되었을 때 받은 통장의 매매나 임대의 대가와 알바비 등을 범죄 수익금으로 간주합니다. 때문에 단순 가담자라도 피해 금액이 크면 중형이 선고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러므로 보이스피싱으로 받은 수수료 또는 대가가 범죄 수익이라는 것을 인지하지 못했다는 점, 그리고 범죄 수익의 일부라고 하더라도 그 액수가 크지 않다는 점 등의 사실을 적극적으로 입증하는 것도 구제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한편 최근 죄의 중대성으로 인해 보이스피싱 범죄는 단순 가담자이고 초범이라도 증거인멸이나 도주 우려가 높다고 판단하여 구속수사가 대부분이므로 첫 피의자 신문일 이전부터 철저한 대응이 선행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일단 보이스피싱으로 구속영장이 발부되면 구속적부심사를 청구하더라도 석방되기 쉽지 않고 구속기소되면 형사재판에서도 불리한 지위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보이스피싱 형량을 결정하는 첫 경찰 수사 단계에서부터 보이스피싱 사건 경험이 많은 전문가와 신속한 법률 상담을 통해 억울한 혐의로 구속 내지 기소될 가능성을 최소화하는 게 중요합니다. 소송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그 해결책에 관하여 근거 법령 및 관련 법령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소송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